오늘은 오랜만에 강남으로 나왔다. 여기는 신논현역이다. 소주가 5,000원으로 오르면서 강남은 잘 안 나오게 된다. 요즘은 추리하게 거의 추리닝만 입고 다녔는데 오랜만에 강남에 나온다고 안 입던 코트도 꺼내서 입고 나왔다. 나도 이제 나이를 먹었는지 이런 것도 귀찮아지는 것 같다. 요즘은 강남도 조용하다. 사람들이 없어서 오히려 지금 어디 다니기 좋은 것 같기도 하다. 한신포차 앞에서 동생을 만나기로 했다. 어디로 갈까 고민을 하다가 이곳으로 왔다. 우리는 양꼬치와 양갈비살을 시켰다.
칭따오 한잔 하고 한다고.
기본으로 나오는 반찬들은 다 비슷하다. 여기는 매화 양꼬치라는 가게인데 이 근방에선 꽤 유명한 곳이다.
칭따오 보이겠다, 이제 칭따오 마크가 보이게.
양꼬치니깐 칭따오 한잔 해줘야겠다.
야, 한번 해볼기라며. 한번 해볼기라며. 주네 따로 줄게. 어?
그냥 재미로 하면은
그래, 나도 그냥 재미로 그냥, 내가 20년 뒤에 프로젝트를 위해서,
20년 뒤에
우리 친구들이랑 요트 만들려고.
사실 오늘은 청첩장을 받기 위해 동생을 만난 것이다.
보자.
이 친구는 예전엔 알 없는 안경도 쓰고 다니고 나름 꾸미고 다녔는데 지금은 그냥 후덕한 아저씨가 다 됐다.
이름도 안 써, 아, 이름 써놨네. 이제 양꼬치 한번 들어봐. 야, 아, 이거 통째로 좀 먹어봐. 이거 야, 찍어놔줘, 이름 한번 찍어놔줘야지, 이게. 그래.
양꼬치와 양갈비살이 나왔다.
얘가 꼬치, 얘가 갈비.
이제 고기를 구워보자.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일일이 하나하나 돌려가면서 구울 필요가 없다.
고기 이것도 정성이다, 정성. 이렇게 다 잘 구워줘야지.
양꼬치가 구워지는 동안 우린 꿔바로우도 시켰다. 언젠가부터 양꼬치 집에 오면 빠질 수 없는 메뉴가 된 것 같다. 새콤달콤 쫀득쫀득한 것이 맥주가 절로 들어간다. 양꼬치가 맛있게 구워졌다. 양꼬치 특유의 냄새는 나지 않는다. 맛있다. 근데 나는 양꼬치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다. 가격 대비 양이 너무 작다. 그래서 또 시켰다. 소염통줄기라고 하는 것이다. 염통은 많이 먹어봤는데 줄기는 처음 본다.
기계를 연변에서 만들었다고?
이게 그러니까 양꼬치 집이 되게 많으니까
고무처럼 생겼는데 맛도 약간 고무 같은 느낌이다.
연변에?
뭐라 표현하기가 어렵다. 쫄깃쫄깃한 것 같은데 툭 끊어지는 그런 느낌이다.
아, 그래?
어렵다. 맛있다고 말하기에도 어려운 것 같다.
어.
무슨 맛인지 사실 잘 모르겠다.
아, 저기 염통 엄청 신기하네, 이거.
그렇게 거의 다 먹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시간이 어중간하다. 밖에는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나왔다. 그리고 결혼식 날 보기로 했다.
야, 근데 진짜 거리에 사람이 없긴 사람이 없다, 그자? 오늘 토요일 아이가?
토요일하고.
아, 토요일인데 진짜 사람 없다.
아까도 형 만나러 강남 지났잖아요.
어, 사람 없잖아.
강남 지나면 사람이 없어.
아, 그래도 주말에는, 어,
그 길에 그 11번 출구 있잖아요. 거기에 사람이 빠글빠글해 내가 없어.
어, 아, 진짜 씨발 코로나 2단계 무섭긴 무섭네.
무섭더라고.
원래 그래 주말에는 원래 사람 바글바글한데 이쪽도 그자.
오늘은 1월 30일 토요일 결혼식이다. 벌써 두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갔다. 코로나는 나아진 게 없고 2.5단계로 올라갔다. 결혼식은 1부는 가족 친지, 2부는 지인들 이렇게 진행되었다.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아라. 내가 그나마 집에 효도할 수 있는 게 손주를 보여주는 거라 생각했는데 사는 게 쉽지가 않다. 불효자는 결혼식만 다닙니다.